21대 총선 화제의 당선인을 만나보는 슬기로운 국회 생활 시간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다음 주 21대 국회 첫 원내 사령탑을 뽑는 원내대표 경선을 앞두고 있는데요. 오늘은 원내대표 경선에 가장 먼저 도전장을 던진 정성호 경기 양주 당선인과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선 4선 고지에 오르신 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선거운동 기간 이렇게 되돌아보면 어땠습니까? 저희는 정성호 의원 뭐 여론조사상으로도 워낙 앞서 있었기 때문에 낙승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격전지로조차도 분류하지 않았었는데 본인은 또 그래도 그렇게 수월하다 이렇게지는 않지 않았을까요?
네. 예. 뭐 모든 선거가 다 어렵긴 한데 이번 선거가 사실은 제가 6번 출마를 했었는데요.
네.
그중에서 가장 수월하게 사실 쉽게 선거운동을 했던 것 같아요. 일단 뭐 상대 후보가 지역에 지명도나 인지도가 있는 분이 아니셨기 때문에 좀 쉬웠고 또 실제 지역에 온 지가 한 2달도 안 돼갖고요.
네. 네.
굉장히 쉬웠는데 특히 이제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대면 선거운동을 굉장히 제한했기 때문에 실제 뭐 유세도 마지막 날 한 번밖에 하지 못했어요.
네.
하질 않고 뭐 길거리에서 인사하고 출근 인사하는 정도만 했기 때문에 뭐 선거운동 자체는 뭐 굉장히 뭐 쉬웠다고 봐야겠죠, 사실은요.
일단 지역에서는 뭐 정성호 의원이라는 일단 그 name power라고 할까요?
그리고
그게 이제 확고하다 뭐 이렇게 좀 느껴도 되겠네요.
뭐 과찬이시고 어쨌든 뭐 제가 열심히 했습니다.
네.
뭐 우리 시민들을 위해 갖고 양주가 정성호 이전과 이후가 다르다는 소리가 들을 정도로 지역 사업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면에 자신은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원내대표 경선 저희가 앞서서 또 소개를 해드렸는데 가장 먼저 출사표를 던지셨습니다. 근데 정성호 의원에 대한 것들을 좀 찾아보면 비문계 뭐 이런 뭐 친이재명계 이런 <laughs> 분류들이 있어요.
네.
저는 이게 일부 언론의 뭐 자기적인 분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비문계라는 말 자체가 가져오는 어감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뭐 문재인 대통령 싫어하십니까?
네, 아니 저는 뭐 그게 절대 동의하지 못하고요.
예.
도대체 친문 비문이 어떤 의미로 쓰이는지 또 개념이 뭔지는 뭐 명확치 않은데 일반적으로 국민들한테 느끼기에는 문재인 대통령과 어떤 정치적 노선이라든가 또는 정책적 입장을 좀 달리했을 때 그게 비문 아니냐, 또 대통령의 입장과 반대되는 입장을 갖고 있는 게 아니냐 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민주당에 저는 비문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뭐 문재인 대통령께서 당대표 할 때 제가 민생본부장이란 당직을 또 맡고서 같이 했었고 또 지난번 대선 때도 또 공명선거 본부장급 제가 당직, 선대위직을 맡아갖고 활동했기 때문에 저는 뭐 문재인 정부의 성공과 또는 문재인 정부가 잘 되기만을 바라는 그런 민주당 의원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의 비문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고요.
네. 네.
뭐 저를 만약 규정한다고 하면은 제가 뭐 당권파, 소위 당권을 갖고 있는 그룹과 가깝거라든가 또는 대통령과 개인적인 인연들 또는 뭐 청와대 같이 근무 인연은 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문이라고 하면 뭐 그렇게 표현하면 이해가 되지만 뭐 비문은 아니고요.
예.
더군다나 저를 갖다 또 최근에 와서 이재명 계보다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정확히 얘기하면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제 계보입니다, 사실은.
예. 네.
네, 그게 맞는 얘기고요.
<laughs> 예.
왜냐하면 제가 이재명 지사보다 먼저 정치를 시작했고 연선 동기, 사법연수원 동기이긴 하지만 늘 저한테 의논하고 정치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제가 민주당 대통령 경선 때 이재명 지사를 도왔던 거죠.
네.
제가 이재명 계보라고 하면은 문재인 대통령께서 당선될 게 후보가 되고 당선될 게 분명한데 계보를 옮기지 글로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예, 뭐 친구라기보다 제가 정말 아끼는 뭐 동생 같은 후배고 그렇기 때문에 예, 그런 좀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친구에 대한 도리, 의리. 예. 예. 이번 출사표 던지시면서 갈등 조장의 정치를 종식시키겠다 이런 말씀도 하셨고요. 그리고 줄 세우기 청산하시겠다라는 의지도 밝히셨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역시 뭐 민주당 내 계파 싸움은 없다. 이 부분을 강조하는 이렇게 이해해도 되겠습니까?
저는 뭐 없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당내 일정한 의미의 어떤 정파적인 그룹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뭐 친문이라고 얘기해갖고서 하는 뭐 그런 그룹도 뭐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지만 어떻든 외부에서는 얘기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갖고 원내대표 선거를 볼 때 과거에 보면은 소위 말하면 보직 장사를 한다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는 절대 안 된다고 보고 있고요.
네.
뭐 미리 상임위 배분이라든가 예결위 구성이라든가 또는 뭐 여러 가지 상임위의 위원장, 간사 또 이런 걸 갖고서 의원들을 줄 세우기 위해서는 저는 안 된다고 보고 있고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런 의미에서는 그걸 강력하게 좀 비판하고 있는 입장에 있고요.
네.
또 앞으로 당내에 건강한 어떤 정책적인 어떤 이견 그룹들은 필요하겠지만은 이익을 추구하는 또는 이해관계를 같이 하는 그런 정파 그룹들은 여당에서는 반드시 지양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이번에 초선 의원들이 40%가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 초선 의원들의 한 표나 4선, 5선 중진 의원들의 한 표나 원내대표 뽑는 데는 똑같은 한 표 아닙니까?
네.
그러면 이 40%가 넘는 초선 의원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되는데 상대적으로 이번 같이 경쟁에 나서는 분들에 비해서는 좀 불리하다라는 부분을 스스로 인정하셨습니다.
뭐 불리하죠, 사실은요.
네.
뭐 초선 정치에 입문하는 과정에서 그분들이 이제 만났던 분들이 대개 소위 말하면 당권파 또는 주류 또는 뭐 또 소위 말하면 친문과 가까운 분들하고 인연이 됐을 가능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사실 또 그렇고 그런 의미에서 저는 뭐 그런 인연이었기 때문에 좀 불리하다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
네, 네.
다만 초선 의원들도 지금 현재의 상황에서 코로나19 이후에 우리 한국만의 위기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어떤 경제 위기, 또 경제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어떤 그 삶의 패턴 자체가 바뀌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위기를 극복하는데 국회가 역할을 할 건지, 또 국회 핵심인 180석의 여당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그걸 고민한다고 하면 어떤 리더십이 필요한지를 전 좀 답은 나온다고 봅니다.
네. 예.
우리 여당이 180석만 가고 혼자 갈 수가 없어요. 180석은 패스트트랙에 올릴 수 있다는 거지 바로 표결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 예.
지금 굉장히 여러 가지 입법이나 예산이 시급한데 결국 하려고 하면은 속도감 있게 처리하려고 하면 야당과 같이 가야 됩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야당 의원들과 신뢰를 갖고 또 진정성 있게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의미에서의 어떤 원내대표는 제가 그동안의 의정활동을 통해서 보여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초선 의원들 워크샵 하는데 또 가서 인사하셨죠.
네.
그리고 책을 선물하셨네요.
네.
보니까 어떤 책 선물하셨고 이유가 뭡니까?
뭐 그래서 그 책 이름은 그렇고요.
예.
어쨌든 코로나19 이후에 세계 경제 위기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지금 몰락하고 있는 중산층 또 양극화 심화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고민을 담은 책 두 권을 좀 선물했습니다.
네.
예.
역시 뭐 초선 의원들의 마음을 좀 가까이 다가서기 위한 뭐 손짓을 하셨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네. <laughs> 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뭐 이게 받았다고 연락 온 분은 뭐 두 분밖에 안 계십니다.
어떤 분은 또 꽃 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어쨌든 뭐 초선 의원들 어떤 선택할지 뭐 한 9일 정도 뒤에 이제 원내대표 경선 보면 알 것 같은데 지금 이제 3파전으로 현재까지는 형성이 돼 있고 아마 오늘 마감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굳혀질 것 같은데 경쟁 후보 저희가 뭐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김태년 의원이나 그리고 전해철 의원 경쟁 후보에 비해서 정성호 의원이 비교 우위에 있다는 것을 꼽자면 어떤 게 있을 것이고 또 상대적으로 이 후보들에 비해서 내가 좀 부족하거나 좀 취약하다라고 하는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모르겠습니다. 뭐 두 분 후보도 뭐 충분히 능력이 있는 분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다만 제가 의정활동 12년 했습니다.
네.
12년 하면서 국회에서 국토교통위원회 간사, 또 상임위원장 직무대리, 또 기획재정위원장, 또 사개특위위원장, 또 여러 직을 했고, 특히 원내수석부대표를 제가 했었습니다.
예. 네.
박근혜 정부 초기에 제가 원내수석부대표를 했는데, 그때 제가 가장 어려운 때였는데 국정조사를 3개를 받아오고 그다음에 청문회를 2개를 받아왔습니다.
네.
좀 매일 가서 여당 원내수석부대표와 당대 원내대표를 매일 찾아갔습니다.
네. 여야 협상의 최전선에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실무적인. 예.
그래서 그 역대 제가 알기로는 우리 당에서 그런 정도 성과를 낸 그 원내 지도부는 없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저는 정말 저의 그런 진정성들, 또 기재위원장 할 때도 야당 의원 어느 분한테 물어봐도 그래도 기재위원장이 공정하게 원만하게 했다. 그런 면에서 야당 의원들이 저의 진정성 또 저에 대한 어떤 신뢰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예.
결국은 국회에서 모든 후보들이 협치, 야당과의 대화를 얘기하지만 결국 사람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제가 그런 면에서는 야당의 어떤 분들이 원내 지도부 구성할지 모르지만 누구와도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신뢰를 구축하고 있다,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일단은 뭐 세 분의 경쟁을 통해서 9일 뒤에 결과가 나오겠지만 결과적으로 뭐 얼굴을 붉힐 만한 뭐 진흙탕 싸움은 되지 않을 것이다. 저희가 그렇게 생각해도 되겠죠.
아, 그렇죠. 네네, 예, 그렇죠. 네네.
네.
남은 시간 이제 9일 동안 어떻게 얼마나 바쁘게 어떻게 의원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노력하실지 궁금합니다.
역시 뭐 정성호가 누구인지 어떤 사람인지 지금 현재 2020년에 이 위기 상황에서 국회가 국가적인 위기 극복을 하는데 필요한 리더십이 뭔지를 좀 고민하면은 전 답이 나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우리 국민들이 180석이라고 하는 거대 여당을 만들어준 경우는 중간 수용보토층에 해당하는 온건한 개혁을 원하는 분들 또는 합리적인 보수분들 또 개혁적 보수분들 이런 분들의 입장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 뜻도 모으고 야당과 설득하려고 하면은 정말 진정성 있는 또 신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이 필요하고 저는 그런 측면에서 저를 초선 의원들에게 잘 소개하려고 알려드리려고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뭐 전화도 드리고 또 찾아도 가도 뵙고 또 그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뭐 다들 반갑게 맞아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말씀 중에 여러 번 강조를 했지만 초선 의원들 68명. 근데 지난 1월이었던가요? 정성호 의원이 저희 뉴스 1번지에 그때 출연해 주셔갖고 20대 국회에 대해서 여러 의원들도 혹평을 해주셨지만 저는 정 의원께서 해주셨던 혹평이 되게 기억에 남습니다. 20대 국회의 최악의 국회다라는 표현을 해주셨는데 21대 국회는 이 68명이나 되는 민주당의 초선 의원들과 함께 이전 국회와는 다른 국회를 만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러면 이제 4선거제에 오른 선배 의원으로서 이 초선 의원들에게 단지 이제 원내대표 경선만을 놓고 얘기할 게 아니라 어떻게 의정활동 같이 하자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역시 우리 의원들이 그 헌법상 독립적인 헌법기관으로서 얼마나 많은 정말 얼마나 무거운 권한과 책임을 갖고 있는지를 그걸 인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 권한은 국민이 준 겁니다. 늘 국민들을 보면서 국민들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지역 주민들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보고 그 눈높이에 그 기준과 또 자기의 가치를 맞춰야 됩니다.
네.
그리고 조금 앞서가야 되는 거죠. 절대 서둘러서는 안 됩니다. 국민의 눈높이에 맞춰서 반발짝만 가라고 하는 그런 뭐 선배 정치인들의 말처럼 그런 노력들을 부단히 해야 되고 정말 특히 여당 의원들 같은 경우는 오만해서는 안 됩니다.
네.
절대 국민들이 원하는 것은 겸손하게 겸손하게 오직 국민의 행복, 국가 발전을 위한 그런 의원상을 요구하니까 끊임없이 공부하고 실력을 길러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의원들, 초선 의원들께서는 헌법기관으로서의 그 무거운 책임감들 자각하고 끊임없이 국민들의 목소리를 듣고 실력을 배양하면은 좀 훌륭한 정치인이 되고 또 국회에도 신뢰를 얻고 또 우리나라도 더 발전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네. 180석이나 되는 국민들의 선택을 받았을 때 당 지도부는 무거운 책임감, 그 몸을 낮춰야 된다라는, 그리고 2004년 17대 총선 이후에를 상기하자라는 것을 누누이 강조해 왔습니다.
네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뭐 민주당의 바람대로는 꼭 물론 여기에 대해서 방점을 찍고 있지만 최근에 뭐 부산시장 사건도 그렇고요.
네네.
그리고 당선인 더 시민당의 비례대표 당선인 뭐 의혹도 제기되면서 민주당도 이런 뭐 몸을 더 낮춰야 되고 더 겸손해야 된다라는 목소리들이 야권을 중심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견해 갖고 계십니까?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우리가 다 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자만을 갖게 되는 순간 국민들의 그 회초리는 무겁게 내리칠 거라고 좀 보고 있고요.
네.
우리가 다 할 수 없습니다. 함께 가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야당과의 어떤 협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의원들이 특히 초선 의원님들도 각자 하고 싶은 일들이 있을 겁니다.
네.
그러나 본인이 지금까지 해왔던 그 틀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본인들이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고 하고 싶은 일만 하겠다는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기존의 어떤 관성에서 벗어나갖고 널리 봐야 됩니다.
예.
이제는 국정의 중요한 책임자들이기 때문에 그 무게를 알고 다양한 목소리를 듣고 거기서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그 판단된 그런 상황들에 어떻게 대응할지를 스스로 많이 고민을 해야 됩니다.
네.
저는 우리 뭐 당 지도부나 원내 지도부, 즉 현재 지도부에서 정말 낮은 자세, 겸손한 자세를 강조하는 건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고요.
네.
그런 자세를 일관되게 유지하고 또 야당에게도 같은 태도를 취해야 됩니다. 국민에게도 겸손해야 되고 야당한테도 겸손하게 우리가 접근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앞으로 4년 뒤에 이제 그렇게 되면 4선 의원의 16년 의정 활동을 이제 보장받은 상황인데 어떤 정치인으로 기억되고 싶으십니까?
저는 제가 뭐 하고 싶은 게 여러 개 있지만은 일단 제가 이제 변호사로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그런 입법을 하려고 굉장히 노력했습니다. 뭐 범죄 예방이라든가 교정들 또는 뭐 최근에 N번방 사건 같은 나오지만 종합적인 그 양형 체계들 그런 걸 좀 구축하고 싶었는데 시작도 제대로 못했습니다.
네.
그런 걸 좀 완비해갖고 국민들을 좀 편안하게 한 정치인, 또 국민들의 말에 제대로 귀 기울였던 겸손한 정치인으로 기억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예.
네.
예. 더불어민주당 경기 양주에서 4선에 당선 성공을 하시고 이번에 원내대표 경선에 출사표를 던지신 정성호 의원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